술안주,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술엄마입니다. 오늘은요, 닭볶음탕이요. 국물이 넉넉한 닭볶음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닭은요 구백 그램이에요. 시중에 이렇게 닭볶음용으로 나와 있습니다. 팔팔 끓는 물에다가 데쳐놨어요. 이렇게 해야 기름기가 좀 빠집니다. 야채는요, 양파 두 개, 대파 한 뿌리, 당근 조금, 감자는요 아홉 개예요. 감자는 시중에서요 작은 거 사오셔가지고 통으로 쓸 겁니다. 닭 구백 그램 기준으로 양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후추 조금, 굴소스 두 스푼이요. 고춧가루 세 스푼, 물엿도 세 스푼이에요. 간마늘은 두 스푼, 생강은요 반 스푼이에요. 간장은 맥주컵으로 반 컵이요. 굵은 소금 한 스푼이요. 물은요 일 리터. 그리고 오늘은요 닭볶음탕에 아주 구수하고 맛있는 곰탕 국물 있죠. 시중에 팔아요. 오늘의 팁은요, 아주 구수한 곰탕 국물을 쓰는 게 팁입니다. 양파는요 큼직하게요 이렇게 자르고 반 자르셔서 한 번만 이렇게. 대파는요 어슷쓰기 큼직큼직하게요. 당근도 이렇게 반 가르셔가지고요 큼지막하게 이런 식으로. 야채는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감자는요 작은 거 있죠. 작은 거 갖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깎아 놨습니다. 너무 큰 거 말고요 작은 사이즈 사갖고 오시면 됩니다. 이런 용기를 준비하시고요. 볶음탕은요 어렵지 않아요. 아주 쉽게 가르쳐 드릴게요. 물 일 리터를 넣으세요. 오늘은요 좀 진하고 고소한 국물이 많은 닭볶음탕을 만들 겁니다. 곰탕 국물도요 오백 그램, 오백 그램 정도 다 넣으세요. 이렇게 간장, 생강가루요, 간마늘, 후추요, 굴소스, 굴소스도 다 넣어주세요. 고추장도 다 넣어주세요. 물엿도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도 넣어주세요. 양념은요 다 넣었어요. 이렇게 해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가지고요 혹시 싱거우시다 싶으면 굵은 소금으로 간하시면 됩니다. 굵은 소금 한 스푼이요. 닭볶음탕도요 소스를 만들어 놓으면 아주 간단합니다. 닭 있죠? 닭 구백 그램을 다 넣어주세요. 다른 거 말고요 감자 아홉 개를 넣어주세요. 넉넉하게 소스 만든 거 있죠? 반 정도를 넣으세요. 다 넣지 마시고요 반만요. 오늘은요 닭볶음탕을 아주 국물이 넉넉하게 그런 닭볶음탕을 한번 만드는 겁니다. 뚜껑을 닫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
중간에요, 이렇게 팔팔 끓잖아요. 이럴 때 있죠, 팔팔 끓을 때 소주, 소주컵으로 한 컵 정도로 이렇게 넣으셔요. 잡내 없어지라고요. 좀 더 끓이겠습니다. 중간에요, 이렇게 감자하고 닭이 팔팔 끓잖아요. 이런 상태에서 야채를 넣을 겁니다. 양파, 당근까지만. 파는 그냥 놔두시고요. 한번 이렇게 젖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남아있는 소스 있죠, 소스를 다 부어주세요. 많다 싶지만 그냥 다 부어주세요. 이렇게 야채를 넣고요, 한 번 더 끓일 겁니다. 이렇게 팔팔 끓였잖아요. 국물이 많이 쫄았어요. 닭도 이렇게 다 익고요. 감자가 포실포실하게 다 익었습니다. 이렇게 국물이 자작하게 있어야 안주도 좋고요, 밥 반찬도 좋습니다. 이럴 때 마지막으로요, 자, 대파 한 뿌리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그래서 마무리를 짓는 겁니다. 오늘은요, 아주 국물이 고소하고요, 국물이 많은 닭볶음탕이요. 술안주도 좋고 밥 반찬도 좋습니다. 맛있겠죠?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. 술엄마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.